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pivot절에서 total열 추가하기 이런 식으로 한번 제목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지금 이 왼쪽에 있는 이런 데이터가 있는 거죠. 판매 실적인데 결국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죠. 지금 pivot절은 이제 요거죠. 요게 pivot. 요게 어떤 분기에 따라서 우리가 일단 합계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예, 지금 요게 sum sales 예, 요거를 제외하고는 지금 요게 pivot 절을 이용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 요거를 뭐 요게 그룹으로 한 다음 예, 요게 전체적인 통계를 알고 싶다 그거죠. 그러니까 요 전체 요거에 대한 합계가 되는 거죠. 이거를 뭐 요게 앞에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요게 제일 끝에 요게 total로 해가지고 넣을 수 있겠다 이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거죠. 자, 봅시다. 그러면은 딴 시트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다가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 query 함수 하고 자, 원하는 범위를 이렇게 잡겠습니다. 자, 컨트롤 시프트 하고 오른쪽 방향키, 아래 방향키 하면은 이렇게 전체가 잡히죠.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엔터키를 안 쳐보죠. 그러면은 지금 제대로 가져왔죠. 요거는 이제 수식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자, 해봅시다. 자, select 자, A 그리고 sum C C 하고 group by A 그리고 pivot, pivot을 어떻게 할까요? 자, quarter 분기죠. B 이렇게 하고 1 이렇게 볼게요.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지금 됐는데, 예, 요거를 저번 시간에 배운 거 여기다가 요게 또 레이블 해가지고 자, sum C 해가지고 QR 이렇게 하면은 요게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그 QR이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E와 F 사이에 뭡니까? 요 통계를 내는 열을 하나 추가하고 싶다 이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 자체적으로는 이렇게 요 query 함수에서 자, 요게 지원이 안 된다는 거죠. 요렇게 볼까요? group by 이렇게 했는데 sum, 지금 sum하고 이게 pivot이 있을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요 통계 함수가 이게 pivot의 요 아래에 요게 요게 적용이 돼요. 요 값 부분에 적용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count 뭐 A 이렇게 볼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지금 요게 count하고 count하고 어떻게 됩니까? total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Count하고 sum이 같이 이렇게 된다 이거죠. 자, 요게 우리는 이제 의도했던 게 뭐죠? 자, count 요거는 요게 새로운 열을 만들고 sum 이것은 뭡니까? 요게 pivot에 해당하는 그 이게 통계 뭐 요 값 부분에 이렇게 어떤 계산 처리를 해주고 싶다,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은 아니다 이거죠. 여기서 집계함수 모두는 count하고 sum을 이게 pivot의 결과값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법을 달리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면 될까? 자, 그러면은 방법은 요렇게 하면, 이제 방법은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요 두 개를 어떻게 해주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 두 개를 합치는 거죠. 통계가 있는 거. 요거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A sum group A. 자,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자, 요렇게 하면은 sum sales 이렇게 됐죠. 여기서 어떻게 해줄까요? 요게 label sum C를 뭘 해줄까? Total 이렇게 해줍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요거는 그룹으로 했을 때 기본적으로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합쳐버리면 되겠죠. 두 개를 이렇게 합쳐버리면 되겠죠. 자, 우리가 합치는 경우 이렇게 많이 했었죠. 요거를 합쳐 봅시다. 이렇게 됐죠. 합쳐 봅시다. 이게 자, 열 방향이니까 어떻게 해준다? 자, 요게 중괄호 하고 넣고, 자, 열 방향이니까 콤마 하고, 자, 다음 줄로 넘겨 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Alt Enter 이렇게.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결과가 나왔는데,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요 열은 지금 필요가 없죠. 요 열을 생략해 주면 되겠네요. 자, 요 열을 생략해 주면 어떻게 될까요? 아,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 필터 함수죠. 필터 함수 써주면 되는 거죠. 필터 함수 쓰고, 자, 여기까지가 필터의 첫 번째 인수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자, 열 방향이니까, 자, true, false, true, false 이런 걸 해주면 되겠죠. 하나, 하나, 둘, 세 번째를 false로 해주면 되겠죠. 세 번째 false로 해주는데, 이번엔, 자, 키보드를 단축하기 위해서 숫자를 해줄게요. 1, 1, 0, 1, 1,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요렇게 한번 해줄게요. 그리고 닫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됐습니까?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이렇게 되었죠. 자, 요거를 토탈을 갖다가 뭐 요쪽에 넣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똑바로 잘 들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우리가 훌륭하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이렇게 얻은 거예요. 그래서 pivot 이렇게 했을 때 pivot를 이용했을 때 이게 요 total이 우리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Group by 하는 거하고 그 다음 집계 함수를 썼을 때 요게 요 집계 함수가 요게 이렇게 적용된다 이거죠. 이렇게 요게 적용되고, 자, 우리가 원하는 요런 뭐 요런 진짜 이런 경우 제 같은 이런 경우 많이 이렇게 우리가 통계를 할 때 많이 하죠. 자, 우리가 이렇게 요 자체 좀 지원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사용하면 되겠다 이거죠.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요게 지금 요거를 보고 여러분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일 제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 파일 사본 만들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하시고 찬찬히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